선화 여러분, 오늘부터 마스크가 해제된 날입니다. 야외에서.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지금 전주국제영화제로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국제영화제 갈 때 좀 꿀팁이, 이게 차량 통제가 굉장히 많거든요. 영화제 기간에는 자전거를 타시거나 도보로 가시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전주국제영화제 메인 거리 도착했습니다. 지금 도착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 폭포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와, 당분간 어디 못 따라다닐 것 같은데? 와, 진짜 대박이다. 전주국제영화제 메인 거리에 왔습니다. 네, 메인 거리를 보면 오늘은 평일이라 다소 한산한 편인데요. 어제는 그래도 여기에 사람이 꽉 찰 정도로 정말 사람이 많았습니다. 제가 오늘 예매한 영화는 2시 영화인데 정말 보고 싶었던 영화인데 매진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회사에서 나오기 한 30분 전에 예매를 성공해가지고 이랬어! 야! 아무튼 제가 보려는 영화까지는 2시간이 남았으니까 이 2시간 동안 이 전주국제영화제 돌아다니면서 재밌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예매한 티켓을 좀 발권을 받으려고 전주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티켓 발권 부스랑 전주돔이 있는 전주 라운지입니다. 네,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이게 주말에는 열렸는데 이런 기업들의 부스들이 좀 닫혀있는 점이 아쉽네요. 저 하이트 진로에서는 뭐 굿즈도 나눠주고 했는데 조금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여기 자전거를 빌려주는 공간도 있고요. 2시간씩 이용이 가능하고 헬멧이랑 자전거를 빌려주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떤 부스인가요?
저희 비짓전주 홍보 부스라고 여러 가지 드라마 촬영지 소개나
네. 그럼 이거 아이스크림은 어떻게 먹는 건가요?
아이스크림은 저희 이제 비짓전주 SNS가 있거든요.
네, 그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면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어우, 좀 비린데? 뭐지 이거?
네, 뭐 전주돔 옆에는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비롯해서 아이들을 위한 이런 전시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날 100주년을 기념해서 이렇게 아이들이 그린 그림들을 조금 전시해 놓은 그런 공간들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세이브 더 칠드런에서 하는 부스인데 이렇게 잔디밭에서 누워서 일광욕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뭐 그런 부스입니다. 여기가 매표소인데 배지로 예매했는데 그것도 여기서 발권하는 건가요? 네, 티켓으로 교환했습니다. 제가 예매한 영화는 이 코마라는 영화인데, 제가 이 영화를 고른 이유는 이게 유튜버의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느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골라봤습니다. 여기는 굿즈샵입니다. 굿즈샵. 이런 노트 그리고 뭐 배지들이 있습니다. 이런 배지들이 있고요. 그리고 뭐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유리컵, 이거는 키링, 티코스터 같은 아기자기한 것들도 있네요. 이런 프로그램 가이드들도 3,000원에 공식 티셔츠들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네. 이번엔 여기 전주돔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따로 행사 같은 걸 하지 않는데 내부 모습이 어떤지 한번 좀 보려고, 여기 실내니까 들어갈 때 마스크를 써야죠. 안녕하세요. 네, 여기 들어왔고요. 실내 돔 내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제 여기서도 영화가 상영됐죠. 그대가 조국의 영화가 상영되는데 한 2300석 규모의 그런 전주 돔이고요. 이쪽이 레드카펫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연예인들이나 배우들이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서 포토 타임을 갖고 이쪽 가운데 통해서 입장을 했던 거죠. 아무튼 전주돔의 내부 모습은 이러합니다. 영화까지 1시간 반이 남아서 슬슬 밥을 좀 먹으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밥을 먹으러 한번 가보시죠. 메뉴는 돌아다니다가 맛있어 보이는 거. 밥 먹으러 오는 길에 핸드폰 잃어버려가지고 와, 멘붕 왔습니다 지금. 사장님, 저희 전주 비빔밥 하나만 주세요. 네. 젓가락으로 비워줘야 됩니다. 그래야 밥알이 살아있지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 혹시 휴대폰 분실 들어온 거 없죠? 알겠습니다. 아씨.
없어요. 핸드폰이 없어. 여러분, 결국 찾다 찾다가 지금 핸드폰은 못 찾은 상태고요. 2시 영화인데 지금이 1시 50분이라서 영화는 봐야 될 것 같아서.
배지 한 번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게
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지루해가지고 중간에 좀 많이 졸았습니다. 기존 상업 영화들과는 다르게 스토리가 이어지는 게 아니고 툭툭 끊기고 좀 어려웠습니다, 저에게는. 심지어 그 의자가 지금 리클라이너 의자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한 20분 정도 숙면을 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도 여전히 날씨가 맑습니다. 인포메이션 센터로 가서 핸드폰이 있는지 알아보고. 혹시 휴대전화 분실물 들어온 거 아직 없죠? 있어요? 흰색? Z 플립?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전화 왔었어요? 네, 제 거 맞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찾았습니다. 아, 저 아깝게 죽을 뻔했네. 아, 근데 선배, 저 전화 잊어버려가지고 방금 찾았어요. 일단은 네, 복귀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핸드폰을 찾았고요. 이제야 좀 기분이 풀리네요. 전주국제영화제 뭔가 재밌는 것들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오늘은 많이 좀 문을 닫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재밌는 거 많이 소개 못 시켜드린 것 같아서 뭐 그래도 뭐 있는 그대로 보여드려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웬만하면 주말에 오십시오. 주말에 전주국제영화제 오셔서 즐거운 국제영화제 관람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